오늘은 마태오복음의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을 떠나 길을 가시다가 마태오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시다. 나를 따라라. 그러자 마태오는 일어나 그분을 따랐다. 예수님께서 집에서 식탁에 앉게 되셨는데 마침 많은 세리와 죄인도 와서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과 자리를 함께하였다. 그것을 본 바리사이들이 그분의 제자들에게 말했다. 당신의 스승은 어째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다. 튼튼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너희는 가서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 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워라. 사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예, 참 예수님, 예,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예, 세리였던 마태오를 당신의 제자로 부르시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니까 그것을 비난하는 이들의 이야기가 전개가 됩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가운데 예, 다양한 예, 제자군이 있었지만 특별히 예, 마태오는 세리로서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었겠지요. 물론 매국노라는 별칭을 받고 늘 사람들 눈에 불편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었을지도 모르겠지만 물질적으로는 어느 정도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자신의 내면에는 그것이 올바른 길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영적인 갈망, 배고픔을 늘 느끼고 있었겠죠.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니까 기꺼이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하지만 마태오와는 달리 다른 바리사이파나 율법학자들은 마태오를 세리라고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 보면 예수님을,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는 마태오 세리를 비난했던 바리사이파 사람들 역시 그들 역시 내면에서는 늘 불편함과 불안함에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민중들을 이끌어가는 지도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명확하고 있었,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었지만 그들의 삶 역시 부족했기 때문에 늘 외적으로는 괜찮은 표정을 짓고 떳떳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지만 내면에서는 하느님의 뜻을 제대로 충실하게 수행하지 못한다는 불편함이 있었겠지요. 하지만 세리였던 마태오는 자신의 그런 불편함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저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라고 예수님께 나아감으로 인해서 자신의 불편한 마음을 치유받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길을, 게다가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길이 열렸겠지요.
그는 자신이 환자라는 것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의사인 예수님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자신도 환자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환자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가 필요 없다라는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늘 굴곡지고 편치 않은 삶을 영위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진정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나 스스로가 먼저 병자라는 사실, 나 스스로가 부족하고 예수님의 자비와 사랑이 절실하게 요청되는 사람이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나는 건강하기 때문에 나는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 없다라는 자만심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인간은 나약하기 때문에 그 나약함을 충족시키고 보충시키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타인들의 도움과 하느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예수님과 직접적인 만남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자신은 건강하다고 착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은 환자이기 때문에, 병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절실히, 절실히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께 나아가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이미 우리 곁에 와 계신 예수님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리사이들처럼 나는 건강하다고 착각하는 것이 아니라 난 늘 예수님의 도움과 자비와 사랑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하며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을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